네, 이 행사는 교수님 말씀, 그다음에 학회장님 말씀, 그다음에 응원 영상 시청하고 이제 선물 증정식, 포토타임 순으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얼마 안 걸릴 테니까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. 먼저 교수님의 응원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
근데 이거 슬라이드 보는 거 영상 찍었는데 해야 되나? 영상에서 다 얘기하지 않았나? 아, 그래도 하는 거예요? 자, 어, 백 일 남았다. 어떡하지? 어, 백, 아, 백이 일, 우리 이틀의 시간을 벌어놓은 거야? 네. 오늘 시험은 쉬웠나? 아니요. 어디가 제일 어려웠는데? 이 교시요. 일, 일, 이, 삼 교시 다 나오네. 큰일 났다. 자, 백 일이 정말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좋은 결과 있고 우리 학기 말에 정말 내년에, 내년이라, 어, 내년 일월 달에 모두 박수 치면서 만났으면 좋겠어. 갑자기 카톡에서 알 수 없음님이 나가지 않도록, 어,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서 모두 박수 치면서 졸업할 수 있도록 이제부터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, 우리 사부님도 지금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잘 알거든요. 근데 교수님이 작년보다 잔소리를 거의 안 하는 편인 만큼 알아서 잘 해주고 있어서 감사하고, 어, 딱 백 일만 숨을 좀 참고 하고 싶은 거 덜하게 하고, 얼마나 참 다행이에요. 비대면을 강조하는 직후 시절이니까, 어, 나갈 생각을 할 수 없잖아. 차라리 그때 조금 자기를 다듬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겠고, 딱 국시 끝나고부터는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오늘 백 일에 우리 모두의 그 응원을 담아서 합격을 기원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다음으로 김재원 교수님, 네, 응원의.
어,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뭐 지금 백 일이 아니고 백이 일이네요, 그죠? 어, 이렇게 그 국가시험을 항상 이렇게 준비하는 친구들을 보고 있으면은, 어, 이렇게 좀 우리가 서로 웃으면서 마지막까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 드는데, 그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일 년 내내 공부를 안 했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<laughs> 이런 상황이 오는 거고, 그래도 어쨌든 근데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 들고, 김창수 교수님, 학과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보다 저희가 이제 인상을 안 쓰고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어떤 인간적인 행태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정말 여러분들이 전부 다 합격할 수 있으면 정말 저희 저 배 교수님도 포함하고 박 교수님도 포함하고 저도 포함하고 학과장님도 포함해서 시계탑 앞에서 Zero to Dance 출 수 있습니다. 정말입니다. 정말입니다. Zero to Dance, Zero to Dance 잘 들어봐. 아직 안 끝났어. Zero to Dance 십 초간.
뭘 얘기야. 잠깐만 기다려봐. 너 아직 안 끝났어. 마스크 벗고. 마스크 벗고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, 정말 우리는 딴 거 없으면 여러분들 합격만 할 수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고 정말 작두도 탈 수 있는 마음이라는 거 여러분들 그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까지 낙오하지 말고 건강에 유의하면서 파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네, 교수님들의 따뜻한 응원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학회장님의 응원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 네, 앞으로 나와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양, 아, 학회장 김기목입니다. 어, 어, 삼 학년 선배님들 이제 국시 백 일밖에 안 남으셨죠. 어, 솔직히, 어, 학업적인 스트레스를 저희가 백 퍼센트 공감은 못하겠지만 아직 이 학년이어서 어, 힘드실 거라고는 생각합니다. 근데 솔직히 뭐 백 일 좀 힘들고 국시 합격하는 게 조금 더 멋있지, 멋있지 않을까 싶어요. 괜히 백 일 애매하, 애매하게 했다가 떨어지면 쪽팔리니까 솔직히 후배들한테도 쪽팔리고 동기들한테도 그렇고 내년에 다시 시험 어떻게 칩니까? 또 취업할 때 한번 떨어졌습니다. 어떻게 말합니까? 그러니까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전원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포기 안 하고 뭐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그 기운 받아서 저희도 삼 학년 되면 뭐 전원 합격 쭉 이어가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학회장님의 진심이 담긴 응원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다음으로 귀염둥이 일, 이 학년이 만-, 후배들이 만든 국가고시 응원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.
마우스를 가운데 대고.
선배님들, 국가고시 백 퍼센트 합격! 가자! 선배님들, 좋은 결과 나오실 거예요.
국가고시
수고하셨습니다. 야, 너도 국가고시 합격할 수 있어. 선배님들, 앞으로 국가고시 보신다고 소식을 들었는데요. 건강 유의하시고
국가고시
아자아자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, 국가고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시던 대로 열심히 하면 꼭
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.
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. 구미대학교 물리치료과 삼 학년 화이팅!
국가고시가 여러분 어느덧 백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.
사,
가슴이 많이 착잡하시죠?
오,
고시가 눈앞에 있습니다.
시,
쉬지 말고 화이팅! 아자아자! 화이팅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십칠 학번 박시영.
일팔학번 임재민입니다.
네, 이제 국시가 백 일 남게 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좀 많은 시행착오도 겪으셨을 거고 많이 힘드셨겠지만 지금까지 해오셨던 대로 남은 백 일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.
남은 백 일 동안 끝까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. 구미대 물리치료과 화이팅!
백 일 남았어요. 지금까지 못하더라도 지금 오늘부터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하도록 빌겠습니다. 여, 여러분들 열심히 꼭 해야 됩니다. 화이팅!
자, 여러분들, 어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십이월 달에는 뭐가 있습니까? 국가시험도 있지만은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도 개봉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즐겁게 또 보려면은 여러분 국가시험을 완벽하게 잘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반드시 믿고 그 여러분들이 즐거운 겨울을 맞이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
어, 자, 제가 드릴 말씀은 맨날 하나밖에 없잖아요. 공부하세요. 너무 미안한데 하필 삼 학년이고 이제 백 일 남았네. 백 일 동안 사람도 된다고 하는데 이제 놀았으면은 그 정도 공부해야 안 되겠나, 그치? 교수님 입에서 공부 좀 해라 이 말 좀 안 나오게 알아서 해주셨으면 좋겠고, 무엇보다 면허증을 따서 정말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시기를, 그리고 희망찬 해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고, 어, 우리 삼 학년들, 어, 상황이 별로 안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약속 지켜주고, 그다음 자기 몫의 역할도 해주고, 어, 그리고 각자 역할을 최선을 다해주는 점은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늘 도와드릴 테니, 어, 더 많은 좋은 모습들 보여주셔가지고 서로 고마워할 수 있는 이번 학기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우리는 너네가 다 붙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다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. 자, 국시 화이팅! 교수님도 같이 한번 할까요?
자, 교수님들 다 힘을 모아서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이천이십일 년 물리치료과 국가시험, 구미대학교 물리치료과 국가시험 백 퍼센트 합격! 합격!
네, 정말 깜찍하죠? 찍는 환경이 어렵고 미숙했는데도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주신 일, 이 학년 학우분들과 교수님께 감사, 감사한 마음으로 박수를 보냅니다. 네, 다음으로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각 강의실에 사전에 받기로 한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고 못 받으신 분들은 기간, 아, 시간 관계상 행사 끝나고 나눠드리겠습니다. 네, 앞으로 나와주세요.
그냥 한꺼번에 임원들 나와서 주시지.
아, 아, 그래요?
약간 배식받는 기분.
아, 저희가 한꺼번에 주겠습니다.
<laughs> 아, 한 방에 주고 사진 빵.
네.
어, 그게 좋을 것 같아. 한 방에 사진 빵.
자.
어, thank you.
네.
이렇게 앞에서 한다고요?
아. 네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
사진 찍어야 돼요?
아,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그 나머지 분들은 그 조별로 나눠 앉아 계시면 저희가 따로따로 찾아가서 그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떤 조로? 그 삼 학년. 삼 학년
스터디조.
네. 네, 마지막으로 이제 파이팅 넘치는 포토타임을 갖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서 먼저 찍고 현수막 가지고 운치실에 계신 선배님이랑도 찍어야 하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운치실에 계신 선배님들은. 이제 삼 학년 선배님들하고 교수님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영상 끝내면 안 돼. 영상 끝내서 이제 유튜브 나가는 거는 이상, 이상으로
네, 이제 이상으로 유튜브 송출은 이제 마-, 어, 이상 국가고시 행사를 이제 마치.
국가고시 행사.